소쩍새의 밤. 시 김동철, 낭송 박영애. 먼 들판 끝으로 새벽빛이 피어오를 때 시야를 흔드는 작은 방울들. 불투명한 젊음이 힘에 겨워 변화시킬 수 있는 진리를 갈구하고 저 너머 어딘가 있으리라 믿었던 마음의 갈증을 찾아 헤매던 밤. 평생을 잊을 수 없는 세상의 풍경과 소리 속에 다시금 소쩍새의 밤을 맞으며 심장에서 울리는 소리는 일상의 소중함을 놓치지 않으려 성숙한 내면의 여행을 즐기니 붉게 물든 장미가 아닌 들판에 널브러진 무꽃은 어떠랴. 발밑을 정직하게 들여다보는 일. 짧은 봄날의 봄밤은 소쩍새가 있어 아름답고 평범한 진리를 잊지 않도록 밤마다 동행하며 울어주는 정겨운 길벗이다.